삼성전자가 양자컴퓨터 보안칩 개발에 성공하며 파운드리 시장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. 이 혁신은 기존의 기술적 한계를 뛰어넘은 것으로 양자컴퓨터의 보안성을 극대화하면서도 제조 효율성을 저해하지 않는 방향으로 설계되었다. 특히 이 칩은 데이터 암호화와 전송 과정에서의 안전성을 강화하여 사이버 공격에 대한 방어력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두었다. 이러한 성공적인 개발은 삼성전자가 대만의 티에스엠씨와의 파운드리 경쟁에서 중요한 전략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. 양자기술이 포함된 반도체 시장은 점점 확대되고 있으며 이를 선도하는 것은 명확한 이익으로 이어질 것이다. 삼성은 이번 성과로 인해 글로벌 고객 및 파트너들에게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전망이다. 앞으로도 삼성전자는 이 칩을 바탕으로 양자기술과 반도체 산업의 융합을 통해 추가적인 성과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된다. 이러한 혁신은 고성능 컴퓨팅, 에이아이 및 데이터 분석 분야에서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이며 파운드리 시장에서의 삼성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것이다. 궁극적으로 이 기술의 발전은 현대사회가 요구하는 보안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삼성전자가 미래 기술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.